안녕하세요. 영원한 빛의 등대지기 장은명 전도사입니다. 네, 2024년 새해 하나님께서 우리 구독자님들 가정에 큰 복, 하나님 만나는 복, 주님이 주인 되어지는 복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예, 복 중에 가장 큰 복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인 것이죠. 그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원래 2023년 지나고 2024년을 새로 시작했습니다. 각자 섬기시는 교회에서 송구영신예배, 또 1월 1일 신년감사예배 모두 드리셨을 줄로 믿습니다. 제가 10번 영상에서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인도받는 주일 강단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예배 인도하시는지, 말씀으로 인도하시는지 10번 영상에서 조금 소개를 드렸습니다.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신년 예배를 왜 드리는가, 이 부분을 말씀으로 인도받는 부분으로 조금 적용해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인도받는 부분들에 많은 오해가 풀리실 것 같아요. 제가 앞 영상에도 성령 인도를 말씀의 인도라고 보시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평안하게 인도받을 수 있습니다. 헷갈리지 않고. 우리가 주일 예배를 시작으로 일주일을 살게 되죠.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간을 주실 때에 일요일 날, 주일 날 예배를 드리고 6일 동안 세상에 삽니다. 하루 예배 드리고 6일 살 수 있는 양식을 이때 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죠? 그러면 이때 받은 양식으로 우리가 6일 동안 세상에 가서 뭐 하냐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선지자로, 제사장으로, 왕으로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 답을 언제 받는 것인가? 주일날 받습니다. 말씀으로. 그래서 이 말씀을 한 줄로 딱 만들어 가지고 계속 일주일 동안 계속 기도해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말씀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걸 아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한 주간 동안 기도하면서 벌어진 사건을 그 다음 주일날 가면 또 하나님께서 또 말씀으로 정리해서 나에게 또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이런 기도 응답을 받고 인도를 받아보시면 굉장히 평안한 신앙생활을 하실 수가 있어요. 우리가 예배를 못 드릴 정도가 됐다 이렇게 하면 인생에 문제가 많이 온 겁니다. 제 평생에 예배의 승리를 계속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굉장히 많이 지켜주신 것이죠. 그죠? 근데 예배 때 사람의 영혼이 참 안식을 누리고 예배 한 시간, 주일 하루 안식을 누린 거 가지고 6일을 정복하고 다스리면서 살 수 있을 정도로 은혜를 받으셔야 되는 것이죠. 안식을 누리셔야 그 새 힘을 가지고, 하나님 주신 힘을 가지고 6일 동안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비밀을 선포하고 전달하고 그 인생의 역사는 사단과 대적에서 싸워도 주고 그 죄도 해결해주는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아라고 이렇게 시스템을 지금 딱 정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신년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한 해를 그런 식으로 인도받으시는 것이죠. 한 해를 어떻게 인도받으시는가요? 네, 지난 한 해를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에 한 해를 보내고 새로운 해를 맞아들이는 것을 하나님과 같이 하겠다는 것이죠. 그러면 송구영신 예배 때 받은 말씀을 가지고 또 신년 예배 때 받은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2024년을 이 말씀으로 인도를 받으시는 것이 굉장히 평안한 신앙생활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 것인지 각자 교회에서 주신 목사님을 통해서 선포되어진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요? 예, 송구영신 예배와 신년 예배 때 받은 말씀을 가지고 1년 동안 기도를 쭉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주일날 받은 말씀 가지고 한 주간 동안 계속 기도를 하셔야 그 말씀이 나에게 들어오듯이 1년 동안 먹을 양식을 하나님이 신년 예배 때에 말씀으로 허락해 주신 것이거든요. 그러면 그 말씀을 나한테 정리를 하셔가지고 우리 제가 10번 영상 이 말씀을 다 1시간, 2시간 다 제가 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한 줄이나 두 줄을 딱 만들으셔가지고 그 같은 내용을 계속 기도하셔야 돼요. 1년 동안. 1년 동안 먹을 양식을 신년 예배 때에 주셨다. 이렇게 받아보시면 굉장히 이해가 쉬우시죠. 그죠? 그러면 신년 예배 때, 송구 영신 예배 때 주신 말씀 가지고 2024년 한 해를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인도 어떻게 받는가 이런 부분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세요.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성경 말씀에 보면 말씀 밖을 넘어가지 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계획보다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뒤에 쳐져온다면 그건 인도라고는 할 수가 없어요. 내 계획이, 내 생각이, 내 행동이 먼저 튀어나간다. 이게 성령의 인도를 넘어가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 밖을 넘어가지 말라는 것은 언약 밖을 넘어가지 말라는 것 뜻인데 그 말씀은 무엇인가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모든 문제 해결하셨다는 것과 세계복음화, 우리가 살아서 주를 만나겠다는 그 약속, 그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않는 것인데요. 그 말씀, 구체적인 말씀은 각 교회의 강단을 통해서, 주일 예배를 통해서, 또 예배 시간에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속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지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지금 영적 싸움을 싸우고 계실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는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나 인간의 문제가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탄의 문제이고 이 문제 해결 해결하신 것이 그리스도이시고, 그 그리스도가 있는 자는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해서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번제드리고 성령 역사 속으로 들어가서 이 수없이 많은 증거 받아서 하나님 앞에 증인으로 땅끝까지 증인되는 그 삶을 살도록 놓고 기도하실 거예요. 기도해 보시면은 우리가 주중에 굉장히 많은 문제와 사건들이 터지고 예배 드릴 때, 성경 읽을 때, 주변 사람 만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걸 어디 가가지고 확인을 하시는가요? 예. 주일 강단 메시지에서 확인을 다 하시면은 안전한 신앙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 인도하신 그 말씀을 가지고 계속 한 주간 기도를 하셔서 응답을 받으셔서 그 다음 주에 또 응답을 계속 받아가는 이런 성도의 삶이, 그죠? 이게 성도의 삶인데, 1년 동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말씀은 어떻게 응답을 받을 것인가? 1년 동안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실 메시지를 신년 감사, 신년 예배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주셨어요. 저희들 교회 같은 경우에는 너희는 가라 이 제목으로 마태복음 28장 18절 20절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년 2024년을 이끌어갈 말씀이 너희는 가라 이 성구를 이렇게 딱 하나 정해 주셨어요. 그러면 1년 동안 이 말씀을 붙잡고 계속 기도하셔야 됩니다. 2023년도 우리 교회 신년 예배 때 주신 말씀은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마태복음 16장 16절이었어요. 그럼 1년 동안 그 말씀을 붙잡고 계속 기도했거든요. 그러면 2023년 동안 하나님께서 나를 교회로 세우시고 또 어떤 문제 사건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반석 같은 믿음, 음부의 권세가 나를 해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고 보호하셨다는 것을 송구영신 예배 때에 하나님이 쭉 생각나게 하시면서 그 말씀이 성취되어진 것을 계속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깨닫게 하시고 제가 문제 사건들이 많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계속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또 문제 때문에 사실은 유튜브도 하게 되고 도전하게 되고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 언약을 사모하는 많은 분들을 만나게 하시고 또 제자훈련 세미나도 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가 어마무시하면서 하나님 내 인생을 어떻게 끌고 가시겠구나 하는 많은 부분들을 보여주셨어요. 한 해 동안. 그래서 송구 영신 예배 때 그 예배 드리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1년 동안 나를 보호하신 거, 지키신 거, 이런 거 말씀으로 인도하신 거 이런 걸 쭉 생각나게 하시면서 신년 감사 예배 때에 이제는 가라. 너희는 누구이냐. 예, 너희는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서 이렇게 가라는 그 말씀 주실 때에 우리 신년 감사 예배 때 말씀을 통해서 너희는 제자들, 그리스도를 아는 자들, 그리스도 아는 자가 가라고 명령하신 것, 지상 최대의 명령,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 그 명령을 가라고 명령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많은 사람들이 매여서 가지 못했다. 이 말씀이 선포가 되어질 때 제 모습이 이렇게 비춰지는 거죠. 제가 유튜브 영상에 보시면 20년 동안 준비만 했습니다. <laughs> 예수님 그리스도시고 세계복음화 하나님의 약속이신데 언약의 말씀 붙잡고 기도만 하고 현장 가지 못했던 내 모습을 이렇게 또 보여주시면서 작년 한 해 동안 유튜브를 통해서 세계복음화에 도전하고 제자들과의 만남의 축복을 누리고 도전하고 하나님께서 문제 사건을 통해서 나를 가게 하신 거, 이 사실을 쭉 이렇게 생각나게 하시면서 올 한 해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내 안에 들어와 계신 예수님을 아는 자, 내 안에 들어와 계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자, 그분에 의지해서 가라, 이 말씀을 또 주셨어요. 그러면은 1년 동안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출애굽에서 광야에 왔을 때 하나님께서 무슨 훈련을 시키셨는가 하면은, 제 영상에 보시면 광야 기간 동안 원망과 불평, 불만, 하나님을 대적하는 생각, 눈에 보이는 우상을 섬기려는 생각, 이런 것들을 다 들춰내서 땅에 묻고, 가나안 땅 전쟁 치러 가야 되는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시키신 훈련 중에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은 언약 궤를 따라가는 것이었거든요. 그리고 언약 궤를 중심으로 이스라엘의 모든 삶의 진영을 언약 궤 중심으로 사방으로 이렇게 딱 진영을 치고 살았습니다. 언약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이고, 광야에서 이동할 때도 앞에 언약궤가 따라가고 뒤에 이스라엘 민족이 따라가는 이런 대열로 하나님 인도하셨거든요. 그리고 여리고 전쟁 칠 때도 하나님께서 여리고 전쟁을 칠 때에 여리고 진을 언약궤를 두고 7바퀴 언약궤 따라가면서 돌아라고 이렇게 명령하셨거든요. 이런 부분은 우리가 언약을 따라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언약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과 세계복음화 두 가지인데, 이 큰 대명제 앞에 뒤에 오는 많은 부분들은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내가 섬기는 교회를 통해서 말씀으로 또 인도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신년 감사 예배를 드리신 분이라면 오늘 받은 말씀을 또 기도 제목으로 한 줄로 이렇게 딱 만드셔가지고, 1년 동안 하나님께서 이 말씀으로 나를 인도하시는 것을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신다면은 우리가 성령 인도를 내 혼자 오해해가지고 막 좀 이상하게, 그죠? 내 감정적으로 기분 좋은 쪽으로 인도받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인도받는 이 훈련이 되어진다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으로 들어가고 하나님과 동역할 수 있는 자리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 선지자로, 제사장으로, 왕으로 살아갈 수 있는 비밀, 그리스도 또 하나님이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 비밀, 계시되어진 자는 하나님 주시는 참 안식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올 각 가정의 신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1년 동안 성취되어지시는 그런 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